MP3 파일을 찾아주는 무료 소프트웨어입니다. 베토벤을 입력하자 MP3 파일 형식으로 된 베토벤의 작품들이 나타납니다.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그 자리에서 곡을 내려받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오.
이 소프트웨어가 획기적인 것은 다른 사용자들이 각자의 피씨에 저장해놓은 MP3 파일을 서로 공유해 간단히 주고받을 수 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음반 회사들이 이런 신기술을 달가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은 불법 복제라는 이유에서입니다.
사실 듣는 우리는 좋지만 창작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불법 다운로드하면은 정말 속상한 일이거든요.
아, 그럼 당연하죠.
맞아요.
가수들의 노력을 뭐 도둑질한다 이런 이런 의견도 있지만 아무래도 <laughs> 음반을 무료로 들을 수 있고 신곡 같은 것도 더 빨리 들을 수 있잖아요. 아무래도.
그 음악을 좋아하는 일반 사람으로서는 상당히 환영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이 법적 분쟁이 계속 앞으로도 더 지속되고 문제가 계속 불거지지 않을까 그게 좀 우려스럽고요.
공개와 공유라는 인터넷 정신과 지적재산권 보호라는 상반된 가치의 조화, 인터넷 시대에 풀어야 할 또 하나의 숙제입니다.